아, 시옷 발음하기 힘들다. 안녕하세요, 진저입니다. 제가 마블 히어로 영화와 호주 영어를 좋아하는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전에 크리스 헴스워스의 호주 영어를 주제로 영상을 만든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크리스 헴스워스에게는 나란히 놓고 보기만 해도 눈이 훈훈해지는 리암 헴스워스라는 형제가 있죠. 근데 이 두 사람이 키나 생김새가 비슷하고 한 가정에서 같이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영어를 할 때 느낌이 굉장히 다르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게 저만 그런 건지 아니면 여러분은 어떤지 생각을 알고 싶어요. 그럼 리암 헴스워스부터 시작해볼까요? 진저 영어.
I don't know why my grandpa thought it was a good idea to give little kids a proper throwing knife, but he gave it to us. Yeah, so I threw it at his head when I was about eight, and uh, the handle hit him in the head.
So you threw a knife at your brother.
I threw it at his head when I was about eight.
헐, 머리에 칼을 던지며 놀았다고요? 남자 형제는 원래 이렇게 험하게 노나요? 저는 여동생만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 저희는 인형놀이 하면서 자랐거든요. 아무튼 여기서 칼을 던지다라고 할 때 throw at 이란 표현을 썼죠. 누구한테 던지는 거니까 throw to 라고 하면 안 되나? 라고 생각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throw at과 throw to는 어감이 굉장히 달라요. 자, 우리가 어떤 물건을 줄 때 give something to someone 이렇게 말하죠. 주는 거는 상대방이 의뢰 받을 것을 예상하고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throw something to someone 이라고 하면 그 사람이 받을 거라고 예상하고 던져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공놀이 할 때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할 때는 throw 다음에 to를 쓰면 되겠죠. 그렇지만 throw at은 상대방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그냥 던지는 것 뜻해요. 예를 들면 피구 시합을 할 때는 상대방 팀 멤버를 맞춰야 하잖아요. 그럴 때는 I threw a ball at Andrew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 거죠.
And that was nice of you to do- doodle all over.
A little artistic expression.
<laughs> Yeah.
I thought a bit of an improvement, you know. It's like, looks like looks like the B F G now.
Yeah, I mean, come
Aha!
on. He posted this this morning.
Oh, yes, he is.
That's what brothers do.
It's quite, it's quite a head of hair he's given me, hasn't it?
And, uh, <laughs>
He's taken what's on his beard and popped it on my head.
and that was nice of you to do- doodle all over.
저 진짜 이거 보고 완전 빵 터졌어요. <laughs> 이런 걸 보면 두 사람이 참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유치할 수도 있는데 다 큰 성인이 가끔 이렇게 장난기 있고 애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 그게 의외의 매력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사실 유치함과 아이 같은 매력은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은데요. 상대방에게 아, 뭐야 애같이 이런 반응을 이끌어낸다거나 민폐를 끼치면 그건 유치한 거고 어 의외네? 어 귀여워 매력적이야 이렇게 느끼게 만든다면 그건 아이같이 매력적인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영어에서도 이 두 가지 표현을 분리해서 써요. 기분 나쁜 감정과 민폐를 유발하는 유치함은 childish 라고 하고요. 기분 좋음과 아이 같은 매력을 유발하는 건 childlike 라고 해요. 그러니까 앞서 보여준 리암 헴스워스와 크리스 헴스워스의 행동은 childish가 아니라 childlike가 되겠죠. Liam Hemsworth and Chris Hemsworth, they are so childlike. It's so cute. 그리고 한국 성인의 기준으로 다소 유치하다 생각할 수 있는 것들도 영미권 문화에서는 매력 포인트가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childlike 같은 면을 외국인 친구에게 보여주는 것도 그 사람이 나에게 매력을 느끼게 만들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는 진저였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